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 이야기, 어, 특히 생산 방식이랑 화성 탐사 계획, 여기에 대해 좀 깊이 파고 들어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샌디 먼로 인터뷰 내용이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맞아요. 그 인터뷰 내용을 중심으로 스페이스X의 핵심 철학, 또 기술적인 접근, 그리고 그 너머의 비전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음, 머스크가 엔지니어링 팀하고 생산팀이 물리적으로 딱 붙어 있어야 한다고 엄청 강조하잖아요.
네, 그렇죠. 소위 상아탑의 엔지니어가 갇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 공장의 고통이라고 표현하던데 그걸 직접 느껴야 한다.
맞아요. 그래야 설계가 이게 진짜 만들 수 있는 건지, 어, 얼마나 어려운지 바로바로 안다는 거예요. 문제가 터져도 빨리 해결할 수 있고요.
아, 그냥 가까이 있어라가 아니라 문제 해결 속도 자체를 높이는 전략이군요.
네. 팰콘 나인이나 드래곤 때도 계속 그렇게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철학이 이제 Starship 생산에도 그대로 적용되는데 방식이 좀 특이해요.
아, 그 수직으로 조립하는 거 말씀이시죠? 보통은 눕혀서 만들지 않나요?
네, 보통은 그렇죠. 근데 스타십은 세워서 만들어요. 이게 물론 어, 천장도 엄청 높아야 하고 직경 구 미터짜리 링을 다루는 것도 쉽지 않죠.
와, 구 미터요?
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결국 연간 천척 생산이라는 목표 때문이에요.
일 년에 천척이요? 그게 가능한가요? 로켓을요?
그렇죠. 거의 뭐 자동차 공장 수준을 생각하는 건데 발상 자체가 엄청난 거죠. 완성되면 아마 인류 역사상 제일 큰 비행체가 될 겁니다.
와, 상상이 잘 안 가네요. 그럼 화성까지 가는 길은요? 인터뷰 보니까 이온 엔진은 안 쓴다고 하던데?
네, 그게 이 이온 엔진의 추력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뭐 화성까지 가는 시간을 줄이는 데는 별 효과가 없다는 거죠.
아, 연료 효율은 좋은데 힘이 약해서.
그렇죠. 그리고 효율 높이려면 태양 전지판을 엄청 크게 달아야 하는데 이걸 또 착륙할 때 접어야 하니까 복잡하고요.
그렇군요.
오히려 그 화학 로켓으로 빨리 가려고 하면 아시겠지만 탑재량이 확 줄어드는 문제가 있어요.
네, 그 부분 정말 인상 깊었어요. 지구에서 속도를 높여서 출발하면 화성 도착할 때 그만큼 더 세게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니까.
맞아요. 대기제동이나 역추진으로요. 그래서 예를 들어 육 개월 걸릴 거리를 삼 개월로 줄이면 짐은 한 사분의 일밖에 못 싣는다는 계산이 나오죠.
정말 우주여행의 물리학은 냉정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화성에 내리는 것 자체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대기가 희박해서 그런가요?
네, 지구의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음, 지구로 치면 한 십만 피트 상공, 그 정도 밀도는 돼요.
아, 그럼 그걸 이용해서 속도를 좀 줄일 수는 있겠네요.
네, 대기제동으로 음속 근처까지는 감속이 가능해요. 근데 마지막에는 결국 랩터 엔진으로 역추진을 해야 하죠.
음.
여기서 중요한 게 지구로 돌아올 때는 보통 빈 로켓이나 가볍게 오잖아요.
근데 화성에는 짐을 최대로 싣고 내려가야 하거든요.
아, 그렇죠. 처음 가는 거니까.
네. 근데 대기는 희박하고 우주선은 무겁고 그러니까 종단 속도가 거의 마하 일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역추진의 연료를 엄청나게 써야 합니다.
와, 마하일로 떨어지는데 엔진으로 버텨야 한다니.
그래서 머스크가 농담처럼 말하는 게 화성에 분화구 더 안 만들고 착륙하는 것 자체가 일단 첫 번째 목표라고요.
하하, 그럴만도 하네요. 그럼 첫 임무들은 당연히 사람 없이 보내서 이 착륙부터 검증하겠군요.
그쵸. 일단 안전하게 내릴 수 있다. 이걸 보여줘야 하니까요.
근데 화성에 갈 기회가 이십육 개월에 한 번뿐이라는 것도 좀 놀라웠어요.
네, 지구랑 화성 궤도가 딱 맞아떨어지는 시기가 그 주기로 오거든요.
계산해보면 우리 평생에 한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정도 기회가 있는 거네요.
맞아요. 굉장히 제한적이죠. 다음 창구가 한 십팔 개월 뒤, 내년 말쯤인데 아직 뭐 궤도 재급유 같은 기술들이 해결돼야 해서요.
아, 재급유가 필수군요.
네. 그래서 다음번에 시험용 로켓 한 서너 대라도 보낼 수 있을지 지금으로선 반반이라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정말 촉박하죠.
정말 시간이 없네요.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어, 화성에 가려는 걸까요?
머스크가 밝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 인류 문명과 생명의 장기적인 생존 문제예요.
생존이요?
네, 생명과 의식을 여러 행성에 퍼뜨려서 뭐랄까 다행성 종족이 돼야 한다는 거죠. 지구에 혹시라도 끔찍한 재앙이 닥쳤을 때를 대비한 백업을 만들자는 겁니다.
아, 일종의 보험 같은 거네요.
그렇죠. 지구의 문명을 끝장낼 만한 재앙이 올 확률이 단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대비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냐는 논리예요.
일리가 있네요.
특히 지금이 지구 사십오억 년 역사상 처음으로 인류가 다른 행성으로 갈 기술적 문턱에 도달한 시점이고 이 기회의 창이 언제까지 열려 있을지 모르니 서둘러야 한다는 약간의 절박함도 있는 것 같아요.
단순한 비관론이라기보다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한 대비책이군요. 네, 그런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와, 생산 현상의 효율성부터 시작해서 연간 천척이라는 어마어마한 목표, 또 화성 착륙이라는 기술적 난관, 그리고 인류 생존이라는 거대한 비전까지 정말 스케일이 엄청나네요. 자, 이 모든 이야기가 여러분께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연간 천척이라는 스타십 생산 목표는 과연 실현 가능한 숫자일까요? 아니면 저런 야망 자체가 혁신을 이끌어가는 어떤 동력일까요? 또 인류의 미래를 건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가 소수의 비전과 추진력에 크게 의존한다는 점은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하게 만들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